안녕하세요. 혹시 아주 작은 노력, 음, 정말 눈치채기도 힘든 그런 변화만으로도 건강이 확 좋아질 수 있다면 어떨까요?
네, 흥미로운 주제죠?
오늘 저희가 살펴볼 헬스조선 기사가 바로 그런 얘긴데요. 미국 시카고대 연구진이 이 노년층의 건강, 특히 그 심폐지구력 있잖아요. 쉽게 안 지치고 활동하는 능력.
아, 네네, 중요하죠.
이걸 그냥 걷는 속도를 아주 살짝만 높여도 크게 좋아진다는 걸 발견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게 뭐 특별한 운동기구나 시간을 많이 들여야 하는 게 아니라서 더 주목할 만한 연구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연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됐고 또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그리고 어, 이 정보가 우리 청취자분들 건강관리에 어떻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지 한번 자세히 파헤쳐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쩌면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결이 생각보다 훨씬 간단한 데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기대되네요. 그럼 연구 설계부터 좀 들어볼까요? 어떤 분들을 대상으로 했나요?
그 은퇴 커뮤니티에 거주하시는 육십 세 이상 노인분들이 대상이었어요.
아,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군요.
네, 평균 연령이 한 칠십육 세 정도 되셨고요. 총 백이 분, 이분들을 십육 주 동안 관찰한 연구입니다.
십육 주요? 꽤 길게 하셨네요. 어떤 방식으로 진행됐죠?
참가자분들을 이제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네.
한 그룹은 평소 걷는 속도, 뭐 분당 한 팔십 걸음 정도, 그걸 유지하게 했고요.
아, 평소대로.
네, 다른 그룹은 그것보다는 약간 더 빠르게, 분당 한 백 걸음 정도 속도로 걷도록 한 거죠.
아, 더 빨리 걷는 그룹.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운동 시간이나 횟수는 두 그룹 다 똑같이 했어요. 오직 그 속도만 차이를 둔 거죠.
속도라는 변수 하나만 딱 바꾼 거네요. 흥미로운데요? 그래서 십육 주 뒤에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그 변화는 어떻게 측정했고요?
주로 육 분 보행거리 검사라는 걸 썼어요. 영어로는 육엠더블유티라고 하는데
육 분 보행 거리요. 아, 육 분 동안 최대한 멀리 걷는 거, 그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얼마나 걷나만 보는 게 아니고요. 말씀하신 그 심폐지구력이나 아니면 뭐랄까 일상생활 수행 능력까지 좀 종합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지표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결과를 보니까 당연히 빨리 걸은 그룹이 더 좋아졌겠죠?
네, 예상대로였습니다. 그 빠르게 걸은 그룹 있잖아요. 분당 백 걸음 그룹.
네네.
그 그룹에서 육 분 보행거리 결과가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그냥 조금 좋아진 게 아니라 이게 통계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그러니까 우연이라고 보기 어려운 그런 개선을 보인 거죠.
오, 유의미한 개선.
네. 근데 더 인상적이었던 건요. 기능이 개선될 확률 자체가요. 보통 속도로 걸은 그룹보다 무려 오 배 이상 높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다섯 배요? 와, 그건 정말 큰 차이인데요. 구체적으로 거리는 얼마나 늘어난 건가요? 그 빨리 걸은 그룹이?
네, 계산해보니 십육 주 만에 평균적으로 한 삼십 미터, 그 정도 이상 더 걸으시게 됐더라고요.
십육 주 만에 삼십 미터 이상이요?
어, 이거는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체감될 만한 변화겠는데요?
그렇죠. 활동 반경이나 능력에 꽤 실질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수치라고 봐야죠.
근데 기사에서 보니까 아주 구체적인 숫자를 딱 집어서 강조하더라고요. 열네 걸음의 효과. 이건 뭔가요?
아, 네. 바로 그게 이 연구의 핵심이자 뭐랄까 가장 놀라운 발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열네 걸음.
네. 그 연구진이 강조하는 게 뭐 엄청나게 빨리 걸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평소 본인이 걷는 속도 있죠? 그거보다 분당 딱 열네 걸음만 더 빠르게 걸어도
분당 열네 걸음이요? 그 정도면 정말 약간은 차이 아닌가요?
네, 아주 작죠. 예를 들어서 평소에 일 분에 한 팔십 걸음 걷는 분이라면 구십사 걸음 정도로만 살짝 속도를 올리는 거예요.
와우, 팔십 걸음에서 구십사 걸음. 정말 조금인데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분당 열네 걸음만 더 빨리 걷는 것만으로도 기능적인 체력이나 뭐 혼자서 생활하는 능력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개선될 가능성이 두 배 이상 높아진다는 결과가 나온 거예요.
세상에, 두 배 이상이요? 그 작은 차이로 효과가 두 배가 넘는다니. 이건 정말 솔깃한데요? 누구나 해볼 수 있겠어요, 정말.
맞습니다. 그래서 연구를 이끈 그 다니엘 루빈 박사도 바로 이 점을 강조했어요. 이게 고령자들이 뭐 크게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이라는 거죠.
하긴 그렇네요. 특별한 장비나 뭐 헬스장 갈 필요도 없이 그냥 일상 속에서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 거니까요.
네, 접근성이 아주 좋은 거죠. 요즘 다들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 앱으로 걸음수 재시잖아요.
아, 그쵸. 많이들 쓰죠.
네, 그거 활용하면 자기 속도 조절하면서 해보기가 훨씬 쉬울 거예요. 저도 부모님께 당장 알려드려야겠다 싶더라고요.
네, 저도 오늘부터 걸을 때 한번 의식해봐야겠어요. 근데 이 연구 결과 충분히 믿을 만한 거죠? 학술지에 실리거나 한 건가요?
아, 그럼요. 이게 그 플로스 원이라는 국제학술지에 실린 연구예요.
아, 플러스 원이요. 유명한 저널이죠.
네, 지난 칠월 십육일에 게재됐고요. 당연히 동료 심사 같은 엄격한 과정을 다 거친 거니까 연구 결과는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오늘 이야기 쭉 들어보니까 핵심은 명확하네요. 평소보다 분당 딱 열네 걸음만 더 빠르게 걷는 아주 아주 작은 습관의 변화가 특히 노년기에 접어든 분들의 심폐지구력이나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눈에 띄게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
네, 정확합니다. 이 정보가 아마 우리 청취자분들이나 아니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정말 유용한 팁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큰 노력 없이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또 실천 가능한 방법이니까요.
맞아요. 뭐 스마트폰 들고 지금 당장 나가서 한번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정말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오늘 저희는 걷기 속도라는 정말 사소해 보이는 요소 하나에 주목했잖아요. 그렇다면 혹시 우리가 평소에 그냥 무심코 지나쳤던 다른 사소한 습관들 중에서 아주 약간의 변화만으로도 우리 건강에 예상치 못한 큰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이 또 있지 않을까요?
일상 속에서 그런 걸 한번 찾아보는 것도 꽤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